정부가 서민층의 주택 구입을 지원하는 디딤돌 대출의 한도를 축소합니다. 17일 금융권에 따르면 국토교통부와 주택도시보증공사는 최근 주택도시기금 대출을 취급하는 시중은행들에 디딤돌 대출 취급을 제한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. 디딤돌 대출은 주택가액 5억 원 이하의 주택을 대상으로 하는 정책금융 상품입니다. 이 대출을 통해 일반 가구는 최대 2억 5천만 원까지, 신혼가구 및 2자녀 이상 가구는 최대 4억 원까지 대출받을 수 있습니다. 주택담보대출 비율은 최대 70%까지 허용되며 생애 첫 주택 구입의 경우 80%까지 가능했습니다. 앞으로는 주택임대차 보호법에 따라 세입자에게 보장되는 최우선 변제, 금인 소액 임차 보증금을 대출금에서 제외하도록 했습니다. 기존에는 보증상품 가입을 통해 이 금액을 대출에 포함시킬 수 있었으나 이를 차감하여 실질적인 대출 규모를 축소하게 한 것입니다. 또 생애 첫 주택 구입에 대한 LTV 기준도 80%에서 70%로 하향 조정합니다. 이와 함께 준공 전 신축 아파트를 담보로 하는 후취담보 대출도 한시적으로 중단됩니다. KB국민은행은 지난 14일부터 대출 제한을 적용하고 있습니다. 신한 하나 우리 NH농협은행도 21일부터 정책대출 취급을 제한할 예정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